화이팅!
잡았다.
수비하라! 수비하라!
수비하랍시다! 기호 화이팅!
화이팅!
탑쓰리 버려, 탑쓰리 버려.
아, 까비, 까비.
스리트로 몇 개 한 거냐, 진짜. 스리트로 개많이 한 거야.
코너 있다, 코너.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공격하라 기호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아, 까비.
맞고 뒤로 정신이 나갔나? 아니, 괜찮냐? 빨렸는데?
아니 몰라. 아니 그냥 가고 있는데 발이 이렇게 들어왔어.
그 내가 테크니컬. 아니 근데 그 진짜 문제잖아 깔아서 그냥.
그래서 내가 걸려서 넘어갔는데 그 사람이 넘어져가지고 나
아, 빠졌다. 나이스. 나이스야, 걸어줘, 한번 걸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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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줘.
이야.
수비야! 없어 없어. 1쿼터부터 계속 하더라.
테크니컬인가 본데?
지금 그리고 1쿼터부터 계속 하던데.
우리도 조심하자.
네.
화이팅!
저렇게 상대팀 비방하면은 경고 먹으니까 가급적 응원만 하자.
네네. 비방을 했어?
없어 없어.
저건 되게 교양 없는 행동이야.
그니까요.
뛰어.
다 막았다, 다 막았다.
리버 리버 리버. Nice.
Good D, good D!
공격하라 기호 화이팅!
가자, 가자. 아, 근데 1년씩 좆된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수비 하나 합시다. 기우 화이팅!
화이팅! 수비하라 수비하라. 나이스 좋다.
뒤에 코너, 뒤에 코너.
로우 돈다 로우 돈다 로우 돈다 민준이 형.
어, 수비 좋다.
어우야.
오, 닫다, 닫다, 닫다! 분리! 그치, 가자. And one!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 몰라, 안 보여, 여기서.
물줘 물줘 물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몇 점임?
거야.
8대 20이요. 8대 2. 어, 여러분, 나이스!
봐봐, 얘들아. 이제 뛰자. 이거 뛰고 이렇게 해서 지금 잘 풀리잖아. 그러니까 할 때 봐봐, 경민이 딱 들어올 때 애들이 경민한테 뚫릴까 걱정해서 뒤로 빠지잖아. 그러니까 뒤로 걸어주라고. 아니면 앞에서 그냥 막고 넘어오면은 그때 애가 one count에 쏠 수 있게 그냥 그 정도 틈만 걸어.
근데
확실히 이거네. 야, 박민이 형은 저걸 어떻게 그냥 걸어서 나오지 그냥?
미쳤어.
그냥 여유롭게 통통해서 나와버리네 그냥 풀코트를.
저거 너무
제가 한 8개 하루 3개.
존나 빡세던데 씨. 빡세던데. 나랑 범비랑 거의 허덕허덕해.
너 잘 써, 너도.
아유, 턴오버만 3개 하고 씨.
아, 난 내 쪽에서 한 두 번 먹힌 것 같은데. 아, 진짜.
씨, 내 에어볼 뭐야? 내가 겨우 뚫어서 줬는데 에어볼 나오지?
<laughs> 개쫄아가지고.
아유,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수비하고 합시다. 기화이팅! 화이팅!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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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Good D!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수비 진짜 좋다.
Good D good D 좋아.
잘 나갔어.
박스 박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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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맞다.
볼.
나이스, 나이스!
수비 하나 합시다. 기우 화이팅!
화이팅!
하나만, 하나만.
가자.
그 3점 차인가?
코너 코너 코너.
박스 나이스. 야, 건우야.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아, 나이스. 어?
누워 있었는데 파울이야?
아니, 건우 형한테 걸려가지고. 침대
아니, 걸렸어.
우리 수비 건호야, 여기서 컷 쳐서 여기까지 나왔지? 그럼 코너를 빨리 나가줘야 돼. 코너 나가는 거 겹쳐도 되니까 코너를 좀 더 체크해줘.
뭐 몇 분째 왜 이렇게 땀이 많이 나? 근데 원래 땀이 개 많이 나. 물 너무 많이 먹어.
야, 수비 하나 합시다. 기화이팅!
빨리! 코너, 코너, 코너.
그렇지, 됐어 됐어.
알았어, 알았어.
아, good이야 good이야.
공격만 합시다. KIWOO 화이팅!
빨리! 아, 백지 존나 잘 오네, 씨.
수비 하나 KIWOO 화이팅!
빨리! 알았어, 알았어.
로우를 먼저 보고 그리고 코너 나가야 돼.
한번 걸어서 가. 가자, 가자. 벌려주자, 벌려주자. 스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뭐.
나이스 리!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괜찮아. 있어. 건우랑 상우랑 밑 로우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나가는 거 보고 확 나가야 돼.
수비 하나 합시다. KIWOO 화이팅!
빨리!
Good D. Good D, good D. Nice, 이거야. 6번 6 6 6 6. Nice, nice. 현수야. 현수야, 몇 분 몇 점이야?
그 50초 남았는데 6점 차.
타임아웃 쓰면 두 개 다 넣었어? 4점. 괜찮아. 리바, 까비.
파울 많아.
아 연기가 너무 안 좋아.
리바 확실하게. 리바 확실하게.
야, 저쪽으로 붙어.
확실하게. 확실하게.
상호야! 상호 아니지?